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 동해안은 내일도 흐린 가운데 낮 한때 약하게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1에서 4mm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20도에서 21도, 낮 최고기온은 25도에서 28도로 오늘보다 2, 3도가량 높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오늘 내린 비는 영덕이 4.5, 포항이 4.3, 경주가 2.5, 울진이 0.3mm입니다. 포항의 특성을 잘 살린 두 개의 축제가 오늘 동시에 개막했습니다. 바로 포항운하축제와 스틸아트 페스티벌인데요. 김철승 기자가 축제 현장으로 지금 안내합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방티를 탄 선수들이 나무 주걱으로 힘차게 물을 저었습니다. 내일까지 계속될 포항 운하축제의 꽃은 방티 타기 대회. 첫날 열린 읍면동 대항전에서는 첫 출전한 경주시 천북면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종전에는 포항 시민들만 참여했으나 올해부터 형산 강변에 위치한 경주시 천북면과 강동면, 안강읍까지 문호를 넓혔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큰 축제고 좀 만만하게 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고 원래 이제 많이 연습해가지고 내년에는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먹고 난 음료수통과 캔 등으로 학생들이 보트 만들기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참가한 학생은 이제 보트 만들기에 이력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 할 때는 이제 좀 당황했었고 두 번째 할 때도 이제 조금 어렵긴 했었는데 이제 세 번째 하니까 어느 정도 익숙해져가지고 내가 이런 뭐 페트병 같은 어떤 재료를 어디에 붙여야 할지 이제 약간 감이 오고.
이번 에코보트 경연대회에 참가한 포항과 경주의 초중고등학교는 24개교, 환경성과 창의성, 완성도 등을 종합해 순위를 정했습니다.
아이들이 이런 대회를 함으로써 친환경에 대한 생각을 좀 이렇게 가질 수 있게 되고 또 이 창의성을 기를 수 있는 또 협동심을 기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대회라고 생각합니다.
포항 스틸 아트 축제도 개막했습니다. 기업과 작가들이 철로 만든 다양한 작품 50여 점을 전시했습니다. 또 여러 종류의 체험 부스가 운영되고 아트 투어도 진행됐습니다. 철강도시 특성을 살린 축제가 참가자와 관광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제3회 세계 차문화축제가 오늘 경주 보문단지 호수 주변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우리나라와 중국과 대만, 일본에서 60개의 부스를 마련해 20여 종의 차를 소개하고 시음하도록 했습니다. 또 차 종류에 따라 가야금과 대금, 해금 등의 연주를 곁들여 차 맛을 더욱 깊이 느끼도록 했습니다.
도내 각 시군의 대표마을 이야기가 한눈에 보이는 경상북도 마을이야기 박람회가 오늘과 내일 이틀간 경주 첨성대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이야기 박람회에는 경주의 세신마을과 포항의 노다지마을, 울진 매화마을 등 22개 마을이 참가해 약과와 꽃 절편 등 먹거리를 체험하도록 하고 마을의 볼거리를 소개하며 참기름 등 특산품을 판매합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 경북지역본부가 청년 주거 안정을 위해 다가구 주택 등 70채를 매입합니다. LH는 대구와 경북, 경산, 경주, 상주에 있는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다가구 다세대 주택을 공인감정평가기관이 평가한 가격에 사들여 개보수한 뒤 저렴하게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주택을 팔려면 오는 17일까지 LH 대구 경북지역 본부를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도 포항항은 24시간 내내 정상 운영됩니다. 포항해양수산청은 비상대책반을 구성해 오는 22일부터 26일까지 포항항을 정상 운영하는 한편 대형 화물선을 항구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예도선 업체도 정상 운영할 수 있도록 협조를 구해 항만 물류 서비스에 차질이 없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남부지방산림청 영덕 국유림관리소는 추석 성묘객의 편의를 위해 이달 말까지 임도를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개방하는 국유림 인도는 차량 진입이 가능해 성묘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영덕 국유림관리소는 그러나 임도 폭이 좁고 위험한 구간이 많은 만큼 안전에 유의하고 쓰레기를 버리거나 임산물을 채취하지 말 것을 성묘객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제14회 경주 버섯축제가 경주시 건천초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버섯축제에서는 버섯 품평회와 사진전, 직거래 장터는 물론 버섯 다듬기와 화합 줄다리기 등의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경주시는 도내 양송이 생산량의 90% 이상, 전국의 20% 이상을 차지하고 주산지는 건천읍입니다. 한동대학교는 한국형 온라인 공개 강좌인 K무크 선도대학으로 선정된 이후 강의 과목을 확대해 운영합니다. 지난해 세계 강좌를 운영한 한동대는 올해 통일 한국 준비와 조망, 파이썬으로 배우는 기계학습 입문, 서양 철학 산책 등 세계 강좌를 개설해 다음 달부터 온라인 강의에 들어갑니다. 또 내년에 현대 세계관의 이해 웹 앱 디자인, 법률가와 정치 등 세계 교과목을 추가로 개설합니다.
환경부는 국민참여형 물관리 정책과제 발굴을 위해 지속가능한 물관리를 위한 아이디어 공모전을 다음 달까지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KT의 슈퍼 신인 강백호 선수가 22호 홈런을 쳐내며 24년 묵은 고졸 신인 최다 홈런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이명노 기자입니다.
KT 강백호의 방망이가